안녕하세요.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? 자, 오늘은 남원으로 한번 드라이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출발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 안전벨트 매세요.
이 인승차에 지금 몇 명이 타고 있는 거야? 이 정도면 과적제인데?
음, 괜찮아. 다 탈 수 있으니까 안전벨트 잘 매시고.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남원입니다. 제가 어린 시절 때 친구 중에 한 명이니까 저희 일행 중에 한 명이 그쪽에 콘도 회원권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, 그 콘도를 가자, 놀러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두어 번인가 갔었던 기억이 있는데요. 뭔가 이제 가보는 거는 거의 뭐 한 이십 년 만인 것 같은데, 항상 뭔가 그 남원하면 그래서 좋은 기억이 많아요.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뭔가 어, 딱히 뭐 일이 없더라도 한번 광주 하면 가봐야지 가봐야지 뭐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다가 오늘에서야 가게 되네요. 다음 휴게소 지리산 오십오 킬로미터? 여기 못 들어가면 되다. 여기 휴게소 지나치면 다음 휴게소 오십오 킬로미터 지나서 나 저거 미야 된다.
있는 거는 남으러 가시는 건가요? 깔깔깔.
여기, 여기 못 들어가면 나 기름 떨어져가지고 고속도로 미야 된다. 여러분 먹을 거 사올 테니까 여러분 차에서 좀 기다리세요. 어우 추워, 어우 추워, 어우 되게 추워. 커피 한 잔의 여유. 아씨. 아, <laughs> 좋다 좋다. 아, 커피. 아, 음, 아 좋다. 야, 보온병 좋구만. 아, 일단은 또 주의를 좀 해야겠어요. 까먹고 나가면 안 돼. 맨날 이거 휴게소 들어와서 주유해야지 하고 깜빡하고 나간 적 한 두 번 정도 있어가지고 절대 깜빡하면 안 된다. 다음 주유소는 기회가 없어.
어? 어이 참, 버려놓고 가신다면서요.
넣고 올게요. 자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지? 큰일 났다. 못됐다 지금. 아, 나 방구 안 꼈는데 방구 냄새 난다. 뭐지? 나, 나 지금 방구 안 꼈는데 왜 방구 냄새가 나지? 어떤 새끼야? 여기라고? 왜 기억이 안 나지? 오, 맞네. 오씨, 왜 이렇게 좁냐? 야, 여기서 중간에 차 만나면 진짜 골 때리겠다. 무한, 무한 빠꾸 해가지고 <laughs> 비켜줘야 되는데.
제 어릴 적에 갔던 곳이 문을 닫았거든요. 근데 이제 뭐 지금 구경해보면 재밌겠죠? 어린 시절 추억도 떠올리고. 이건 안전을 위해서. 이건 공포 체험 같은 게 아닙니다. 제 어릴 적 추억을 되새기러 가는 겁니다. 어, 저기입니다. 어, 근데 뭔가 생각과 좀 그때랑 다른 것 같긴 하다. 밤에 술 먹고 나와가지고 여기 운동장이 있거든요. 여기서 막 뛰면 위에서 사진 찍어주고 막 그랬는데. <laughs> 여기입니다. 뭔가 좀 씁쓸하네요. 어, 저기 누가 쳐다보고 있다고요? 어, 태식이. 아무튼 뭐 안전 문제가 좀 있을 것 같긴 하네요. 음, 혹시 뭐 여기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다면 보이겠죠? 아니 공포 아니라면서? 아니 뭐 공포인데요? 건물이잖아. <laughs> 어디, 어디가 공포인데? 설명 좀. 그렇지. 여기에 이제 움직이는 사람 같은 게 있으면 그때부터는 공포긴 하겠죠. 이 어두운 건물 속에 누군가 살고 있다. 이 자체가. 거기 누구 있어요? 기억나는 게 그때 이제 저, 저쪽 층이었어. 한 사 층쯤이었어. 사 층, 오 층쯤이었던 것 같은데 저쪽에서 이제 이 밑에서 어, 뛰어다니는 사람들 구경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. 아, 근데 약간 좀 마음 아프네요. 제 어릴 적 뭔가 추억이 서린 장소인데 뭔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. 하, 잘 있어라. 오줌 마렵다. 아, 오줌 마려운데 커피는 먹고 싶고. 아이씨, 고민되네. <laughs> 원병에 싸자고. <laughs> 정신 차려. 아, 좋다. 남원역 한번 가보자. <clears throat> 솔직히 기억나는 게 남원역이랑 콘도 이거 두 개 말고는, 그러니까 솔직히, 솔직히 말해서 여기 와서 진짜 콘도 밖으로 한 번도 나가질 않았어요. 술 먹고 그냥 왔어. 이게 끝이야. 그러니까 뭐 있어서 가는 게 아니고 제 기억의 발자취 요걸 찾아다니는 거지 뭐. 지금 남원역이 바뀌었어요? 역 위치가 바뀌었어요? 아, 하기에는 뭐 십 년이면 강산이 바뀌는데 뭐 강산 두 번 바뀔 정도면. 남원역 폐역 일 점 오 킬로미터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뭔가 추억들이 전부 다 폐허가 돼버렸네. <laughs> 남원역도 폐역이네. <laughs> 시간이 너무나 많이 흘러버린 게야. 아, 근데 좀 진짜 좀 우울하다 뭔가. <laughs> 뭔가 엄청 생동감 넘치고 막 그런 곳이었는데 엄청 쓸쓸한 느낌이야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어우, 저기 열린 주유소가 있네. 주유소에는 확실히 화장실이 있을 것 같은데. 주유소 이름이 아메리카노 주유소야.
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 진짜 오래됐는데.
아, 아예 막혀있네. 어, 문화재 발굴? 여기 남, 남원역에 수리하다가 문화재 나왔나 보네.
목적지 부근입니다.
<laughs> 아까 아메리카노 주유소 한번 가서 가봐야겠어요. 일단 오줌은 싸야 되기 때문에. 남원에서 제일 밝은 곳이 거기였어. 아메리카노 주유소. 자, 일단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야, 대박. 여기 커피집도 무인 커피다. 무인 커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우, 예. 바나나 밀크. 바나나 밀크 궁금하긴 한데. 아니, 그 무인 커피 이름이 유인스 커피래. 음, 바나나 냄새. 아. 음, 바나나 우유 데워서 먹는 맛이네요. 음. 시참 되냐고요? 안 됩니다. 혹시나 찾아오시는 분들은 제가 직사시켜버립니다. 음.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샵 점 데마시안 점 컴.